견스튜디오.
멤버들이 각자 판매할 물건을 2개씩 가져오고 준비해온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 중 한 명이 그 물건이 무엇인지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하고 나머지 멤버들이 그 물건을 사게끔 홍보를 하면 됩니다. 경매 입찰은 최대 2만 원까지 총 2회 가능하고 이때 물건을 판매하는 데에 실패를 하게 되면 그 물건은 소개한 사람이 가져가게 됩니다.
이거는 일생일대 정말 중요한 순간에 쓰는 거고 노후에도 계속해서 이 친구를 사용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다익선으로 굉장히 많이 갖고 있으면 좋은 굉장하신 물건입니다.
굉장하신 물건이라고요?
질문이야? 우리 고여름이가 최근에 사용했나요? 최근 1년 사이에?
아, 사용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평범한 건데.
사용을 했다? 저 질문, 전자제품인가요?
전자 쪽은 아닙니다. 소모품 쪽입니다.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저 5,000원 사겠습니다.
5,000원에 네, 들어왔습니다. 더 사고 싶으신 분들 없으신가요?
5,000원?
5,000원.
아, 근데 뭔지 잘 모르겠어서 사기가 좀 애매한데.
더 질문하실 거 없으면 슬슬 <laughs> 땅땅땅을
네, 사하죠.
좋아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땅땅땅 이제 다들 뒤돌아보셔도 됩니다.
오케이, 영래기 낙찰.
짠짠. <laughs>
야, 거짓말이잖아 이거는. 야, 너 이거 썼어 1년 안에 한 번?
아니 뭐 제가 독감한테 입혀졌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제 몸에 썼다고는 안 했잖아요.
1년 사이에 어떻게 썼어?
29 맞고 기저귀 받았네.
<laughs>
자, 이제
아,
다음.
뒤돌아보기 멈춰.
Let's go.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필요해서 여러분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는 거라서 안 사고 싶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치만 고여름 씨가 말씀하셨던 다다익선에 있어서 하나 더 정도는 있어도 괜찮다 느낌으로 좋은 상품이라고 봅니다. 일을 하실 때보다는 휴식을 취하실 때 이 친구가 조금 더 쓸모 있는 것 같고, 요 정도면은 솔직히 고여름 씨 사기친 거보다는 <laughs> 훨씬 <laughs> 네, 요거는 뭐 가져갈 만하다 충분히.
어, 어이,
휴식이라면 혹시 잘 때 쓰나요?
저도 이제 이런 친구가 있는데 저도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어,
오.
질문, 전기로 돌아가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혹시 크기가 어느 정도일까요?
음.
이 친구는 좀 다양한데 적당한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적당하다의 기준이 뭐냐면 나보다는 이렇게 뭐 크지 않다?
음,
뭐 이런 느낌이겠죠?
음.
네.
많이 작네요 그럼.
음.
나보다는 자기 자신입니다. 나 말고요, 이 새끼야.
아하.
이 친구는 그리고 특히나 스트리머분들한테도 굿즈로 내줄 수 없느냐라고까지도
오?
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야기가 나오는 제품인데
영래 3,000원!
어?
봄세이 5,000원!
어?
5,000원 나왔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약간 다른 사람한테 선물했을 때 그 사람 반응을 한번 반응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를 이제 자희 언니가 선물 받았다. 언니 이거 선물이야.
뭐 이걸 나한테?
철회 가능합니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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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진짜로?
<laughs> 약간
오!
아니!
<laughs>
나!
잠깐만. 정답! 견자희 다키마쿠라. 자기 물건이니까 자기가 오히려 어색한 거지.
결국엔 다키마쿠라라는 것 같습니다.
오호호호. 다키마쿠라?
아니, 뭔가 느낌이 쎄하다.
저는
안 할래.
안 할래는 없어요.
이미 뱉으셨습니다.
네.
사세요.
에, 본돈이 아닌데? 아, 이거 뭔가 쎄한데?
다키마쿠라 맞고요. 10,000원에 우선은 카린야 씨 낙찰. 근데 이게 다키마쿠라가 여러분들 어떤 그림인지 말씀 안 드렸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누구 거야?
맞네?
누구 다키마쿠라야?
약간 씹덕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그럼 나 좀 후회되는데?
나쁘지 않아요, 이거?
근데 확정인가요, 지금? 리냐?
아, 여기서 더 높게
끝난 거.
여기서 더 높은 가격을 부르면 옮겨져 갑니다.
부르면
전 안 살래요.
저 포기할게요.
근데 이거 뭐 붙이더라기야 뭐야?
오케이.
잠깐만, 뭐 없어?
자, 10,000원, 10,000원, 10,000원 낙찰입니다. 카린야 씨 축하드려요.
와!
뒤돌아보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이거 고여름까지.
와!
야, 내가 처음 보고 이거 웃음을 찾느라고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저 다키마쿠라가 왜?
<laughs>
축하해, 리냐야. 지금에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축하해. 맞아, 이게 나을 수도 있어.
그거 우리 미워져야겠다.
야, 근데
이게 맞아.
<laughs>
기저귀만 났잖아!
아, 맞긴 해.
차호빵 씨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자,
저요?
네.
저도 안 쓸 것 같긴.
드릴까요?
<laughs>
이 물건은 일단 우리 모두 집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없는 집은 있을 수가 없어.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세일을 좀 추천드리긴 하는데 요즘은 고여름도 이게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동양,
고여름?
돈.
서양, 어린이, 성인, 젊은이 안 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오.
남녀노소도구나?
학교에서도 쓰고 회사에서도 쓰고 어디에서도 다 씁니다.
음.
질문. 카린야 씨가 직접 일주일 안에 저 물건 썼나요?
이틀에 한 번은 씁니다.
정답!
응, 정답 뭔데?
이틀, 이틀, 이틀.
담배!
야, 임마!
에?
<laughs>
잠깐만, 세이 언니. 언니랑 나한테 잘 어울린다고 했잖아.
<laughs>
담배가 무슨 소리야.
맞다.
정답, 견자희, 수건.
아니고요.
아.
질문. 어떤 상황 때 이 친구를 찾나요?
어디에서 다 씁니다. 잠깐 쉴 때도 쓰고 바쁠 때도 쓰고 피곤할 때도 쓰고 어디에 쓰냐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응? 끄분을
근데 다 쓰기 때문에 이 자희 같은 이미지에도 너무 좋다.
나한테도 좋다고?
오.
잔잔하고 그런 느낌도 너무 좋다.
잔잔한 느낌이 좋다고?
식기류 쪽인가?
잘 안. 아,
뭔가 좀 더.
뭘 질문해야 될지도
이게 근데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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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모르겠는.
마실 때 주로 써요? 아니면 뭘 먹을 때 주로 써요?
마실 때가 거의 90%를 넘어요.
아.
예측하건대 저거 법규 모양 머그컵 아닙니까 이거?
머그컵 말하신 거 맞죠?
<laughs> 맞습니다.
머그컵 말하시는 거 맞죠?
네, 고여름 머그컵 말한 거 맞아요.
저 고여름 10,000원 나왔습니다. 없으면 땅땅땅.
예!
땅땅땅. 뒤를 보세요.
와.
아, 더러워! 이게 뭐야!
<laughs>
아, 누구야, 이거!
그건 나야
네.
겸.
빠두 빠두비두바.
아니,
근데 변기는 왜 나랑 어울리는 거야? 롤 그 닉네임 때문에?
난 병규랑 연관성이 없는데?
요즘 아니 제가 요즘 차 마신다고 들어가지고.
자, 저 하겠습니다, 그럼.
아, 그런 쪽인 거지?
아, 오케이.
다들 앞에 봐주세요.
이렇게 앞에 봐주세요.
네, 제가 팔 물건은 우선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다 쓰신 물건인데요. 한 몇 시간 전에도 썼을 거예요. 몇 시간 전에도.
에?
썼다고요, 이걸요?
네, 사용하셨습니다. 소모품이긴 한데 자주 바꾸시는 분도 있고 안 바꾸시는 분도 있어요.
뭐야, 정답 베개?
어?
정답. 아, 아닙니다. 아, 안 돼! 틀린 것도 아니긴 해요.
예?
에?
그 기능이 포함돼 있어요.
아, 정답은 아니지만 같은 기능을 한다.
네, 맞아요. 어.
베개처럼 쓸 수도 있다.
맞아요. 기계예요.
오?
어?
네.
목베개 안마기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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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다.
목 안마 기계 베개. 씨, 뭘 해야 돼, 씨.
정답이에요? 그거?
네네.
10,000원
나도 뭔지
저 2만
나왔어요.
알겠지.
원이요, 2만 원.
땅땅땅땅땅 뒤 돌아보세요. 야, 근데 어떻게 맞췄어
뭐야, 이게?
이거 내 거잖아.
이거를?
<laughs>
와!
뭐야?
아, 느낌 왔는데, 아.
이거 내가 뭔가 느낌 바로 오더라.
아니, 나는 몇 시간 전에 사용했다 해서 바로 베개가 나올 줄 몰랐어.
나
어떻게 베개?
좋은 건데?
존재 자고 왔으니까, 자고 일어나서 바로 온
이거 존나 비싼 건데.
아, 겁나 좋은데?
거니까. 아, 이렇게 좋은 걸 나한테 준다고?
맞아, 이건.
개꿀 아님 이거?
아니, 우리 이거 최고 가격 정해놓은 거 아니었어?
야, 총 합계 금액 여기 나오잖아!
아니, 내 거 안
야! <laughs>
야,
나는데?
외관인 거야 이거?
20만 원.
총금액 정해놨어 우리?
총 금액 정해놨었어, 우리.
정해놨어, 우리?
너무 비싼 거 사지 말라고 그때 5만 원 정도로 했었어.
5만 원이 마지노선이었어.
내 거 하나도 5만 원 넘는데? 그냥 해!
일단은 받았는데
그냥 해! 몰랐으니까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팔 물건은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할 수도 있거든요?
안
<laughs> 안
근데,
사요.
좋던 듯.
어? 아, 근데 이게 취미로 이걸 모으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하나 구입해서 조립하는 사람들도 있고,
정답! 키보드.
어?
어?
10,000원.
아, 씨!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잠깐만. 아.
고여름 2만 원!
아니, 이걸 어떻게 바로 맞춰?
아니, 나 오늘도 키보드 산 거 왔는데?
아, 키보드 수집가가 여기 있었네. 아니, 내가 가지려고 했는데.
일단 고여름 2만 원이에요.
나도 2만 원 하면 안 돼요? <laughs> 아씨.
<laughs> 판매하셔야죠.
두 명이 만약 2만 원 내면은 두 명이서 핀볼해.
저희 근데 아까 룰에서 선으로 고르는 걸로
아니야.
먼저 말한 사람이 가져가기야.
하기로 했어가지고.
아, 그래?
그럼 고여름
맞아,
아, 그래?
씨예요?
맞아.
땡이네.
네, 저예요?
이번데?
축하드립니다.
오,
키보드예요.
축하드려요. 야, 저렇게 생긴 거야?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이거?
무슨 키보드야?
아, 이거 제 건데요. 가격이 좀 나갑니다.
얼마야?
이거 한 100만 원 하고요.
어?
제가 그 키보드를 모으는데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안 써가지고 그냥 드리려고 했거든요.
아.
아니, 여름아?
어,
이게 뭐였지?
너, 아니야, 여름아, 가져.
100없는데 2만 원으로 100만 원을
가져 상관없어. 나 진짜 필요 없어서 준 거야.
저 이걸로 메이플 해도 돼요?
오씨!
근데 이게 여름이가 쓰면은 좀 효율이 안 날 것 같긴 해요. 좀 어렵습니다.
좌석 축인가?
오, 그럼 제가 한번 어떤 친구인지 볼게요.
축하해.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